저의 꿈은
제 꿈은 제 꿈은 제 꿈은
제 꿈은
제 꿈은
저의 꿈은 과학자입니다. 저는 과학자가 되어 하나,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섬길 수 있는 좋은 물건을 만들고 싶습니다.
제 꿈은 야구선수입니다. 야구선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제 꿈은 외교관입니다. 하나님이 외교관이 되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라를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연구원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제 꿈은 수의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을 잘 치료하고 싶습니다.
저는 의사가 되어 예수님처럼 병든 자들을 고치고 싶습니다.
피아니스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연주자, 연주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피아니스트가 꿈입니다. 피아니스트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연주하고 싶습니다.
저는 야구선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과학자입니다. 사람이, 아니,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들었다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
성악가입니다. 제 평생 하나님을 위해 찬양하고 싶습니다.
제 꿈은 요리사입니다. 요리사가 되어 하나님께, 하나님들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고 싶습니다.
제 꿈은 제빵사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빵을 만들고 싶습니다. 축구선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